안녕하세요. 사라 주제 사야입니다. 오늘도 사 읽어볼게요.
자, 읽어볼게요. 어떤 책 읽어볼 건가요?
청개구리.
청개구리. 태유도 청개구리 같이 읽을 거예요?
아니,
일로 와도 돼요. 자, 그럼 우리 청개구리 같이 아빠랑 읽어볼게요. 여기다 펴놓고요.
네.
자, 청개구리 어디 있어요? 찾아보세요.
너디.
그것도 무슨 동물 또 있어요?
무등보에.
무당벌레도 있고 또 뭐가 또 있어요?
어, 나비도.
나비도 있고 또 뭐도 있어요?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얘 누구예요?
무, 넷다.
잠자리예요.
잠다.
잠자리 알아요? 얘는?
개미, 거미,
거미. 거미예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거미야, 소야, 사요야가이다. 비가 무너 조야집니다. 개미, 망고, 조사요는 거미야, 소야, 사요네 옵니다.
아, 잘했어요. 거미줄. 노래 잘하네요. 한번 책도 읽어볼게요. 책 읽어보고 싶었죠? 네. 청개구리가 나비를 잡고 있나봐. 한번 볼게요. 옛날하고 아주 먼 옛날에 엄마 청개구리와 아들 청개구리가 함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청개구리는 엄마 개구리가 하라는 것은 뭐든 다 거꾸로만 하는 이상한 개구리였어요. 이상한 개구리였대.
네.
태아도 엄마 말 잘 들어요?
네.
아빠 말도 잘 들어요?
응.
맞아요. 자, 엄마 개구리가 아래로 내려와라 하면 위로 폴쩍, 위로 올라와라 하면 아래로 폴짝, 물속으로 들어가라고 하면 풀숲으로 폴쩍, 풀숲으로 가라고 하면 물속으로 폴짝, 이렇게 뭐든지 반대로 했대요.
네.
또 노래를 불러라고 하면 부르던 노래도 꼭 멈추고 입을 꼭 다물었대요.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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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나비 있네요. 태유도 옆에 앉으세요. 어, 보세요. 여기 반딧불이도 있네. 이게 반딧불 해보세요. 이거 반딧불. 네, 반딧불.
반딧불.
그리고 개구리들이 많이 모여있네.
어, 뭐, 음, 개미.
이건 뭐예요? 개미 맞아요. 와, 이건 뭔지 알아요?
검, 무전보에.
무당벌레도 있고요. 얘는 뭐예요?
무전보에는 소대가 있는데?
두 개가 있네. 얘는 누구네요?
자, 발팽이.
달팽이도 있고. 와, 태아 많이 안 해. 자, 노래도 하는 건가 봐. 게다가 조용히 하고 자거라 하면 깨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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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밤새도록 노래를 불렀대요. 아이고, 어쩌려고 말을 안 듣지? 개굴 개굴.
무전보에.
어, 무당벌레가 있네.
무전보에는 조대가 있는데?
그래서 엄마가 개굴 개굴 하라고 따라고 하라고 하면 싫어요, 굴게 굴게 하고요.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시키면 글쎄 거미도 있네.
거미.
요새 한영한, 이렇게 거꾸로 하는 거예요. 요새 한영한 해봐.
요새 한영한 해봐.
어디 하는가?
아우, 잘하네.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어, 태윤아, 태하나 안녕하세요 잘하네. 그뿐이 아니에요. 벌레를 잡아오라고 하면 잡아놓은 벌레를 몽땅 날려보냈대요. 이거 봐요. 다 날아갔어요.
다 날아갔다?
겨울잠을 자야지 하면 말똥말똥 깨어나서 밤으로 뛰쳐나가고, 태유야 방해하면 안 돼요. 이제 일어나야지 하면 드르르 쿨쿨 코를 골며 잠만 잤어요. 잠만 잤어요? 하루는 엄마 개구리가 아침부터 타일렀어요. 제발 오늘은 강가에 가지 마라. 하지만 청개구리는 벌써 강가로 폴짝 뛰어들었어요. 그때 저만치 긴 부리를 딱딱거리며 먹이를 찾고 있는 백로들이 보였어요. 새, 새, 저 하얀 새 보여요?
네.
제 이름이 백로래.
아니,
백로는 개구리를 잡아먹고 살아요. 먹이를 찾고 있는 개, 백로들이 보였는데요. 엄마 개구리가 가슴이 콩닥콩닥, 입술이 바짝바짝, 눈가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어요. 우리 개구리, 우리 아들 개구리가 잡아먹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깜짝 놀랐대요. 순간 백로 한 마리가 푸드덕 푸드덕 콕 하고 개구리를 찍으려고 했어요. 먹으려고 했어요. 그때 어떻게 했어요? 이거 누구예요?
어, 개구리.
무슨 개구리야? 얘 아들 개구리?
아, 초록색 개구리.
얘는? 얘는 엄마 개구리래요.
엄마 개구리.
그래서 그때 엄마 개구리가 딱 구해주려고 청개구리를 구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청개구리를 구한 엄마 개구리는 겨우겨우 집으로 돌아왔지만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어요. 결국 깊은 병이 들어 자리에 눕고 말았지요. 하루가 다르게 병이 깊어지자 엄마 개구리는 청개구리를 불렀어요. 내가 죽으면 산에 묻지 말고 저 앞 냇가에 묻어주려무나. 엄마 개구리는 이렇게 마지막 당부를 하고 눈을 감았어요. 그래야 무엇이든 거꾸로만 하는 청개구리가 비가 와도 떠내려가지 않는 산에 묻어주려니 하고 믿었던 거예요. 엄마 개구리 울고 있어요. 엄마 개구리 이제 아파서 죽을 것 같아.
네.
어, 엄마, 엄마 개구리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들 개구리도 슬퍼했죠. 눈물 났죠.
엄마 개구리.
음, 엄마 개구리 다쳤어.
엄마 개구리 찾았다?
어, 아이고, 이거 보세요. 엄마 개구리가 죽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뭇잎으로 관을 만들어서 이제 무덤을 만들어주러 가는데, 아이고, 엄마가 반대로 할 줄 알고 강에다 묻어주라고 했더니 진짜 강에다 묻어주러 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를 어쩌죠? 청개구리는 뭐든지 거꾸로만 했던 지난날을 뒤늦게 후회했어요. 엄마의 마지막 말씀만은 꼭 들어드려야지 하고 청개구리는 물이 흐르는 냇가에 엄마 개구리를 묻었어요. 이때부터 청개구리는 비가 오는 날이면 냇가에서 개굴개굴 목 놓아 울었어요. 왜냐하면 엄마 무덤이 냇물에 떠내려갈까봐 걱정이 되어서 울었답니다.
엄마 개구리 울었어. 엄마, 엄마 개구리 울었어?
엄마 개구리가 죽어서 우리 아들 개구리가 울었어요. 끝. 재밌었어요? 청개구리. 굴게 굴게 해봐요. 굴게 굴게.
이것도 사줘.
어, 그것도 읽어줄까요? 그것도 읽어줄게요.
응. 응.
짜잔. 끝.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이거 보고.
안녕.
안녕.